오, 프라이드! 자, 서두르지 말고.
네, 안전운전 알아요. <laughs>
온 가족의 편안한 여행, 안전운전으로 지켜주십시오.
자, 500만 원 주고 제가 프라이드를 그것도 당근으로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혼자 주행하면서 느끼는 것도 좋지만 프라이드보다 훨씬, 정말 훨씬 연식이 되신 제 주변의 지인 리더님과 함께 올드카 프라이드를 탑승해서 컨디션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500만 원 주고 구매한 프라이드 같이 한번 탑승해 보시죠. 오호, 프라이드 기아 산업의 올드카 키링입니다. 얘는 진짜 같은데 다시 만든 게 아니라, 일단 차문이 지금의 차와는 반대로 돌려야 됩니다. 그리고 뿅뿅 자동으로 열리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열리면 잠그는 거예요. 열리는 게 아니라. 와, 그 올드카 특유의 흔들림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비게이션을 위해서 이 12인치 LTE를 지원하는 태블릿을 여기다 설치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약간 뭐랄까, 올드카지만은 프라이드 하이브리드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
아, 이제 출발한다고?
네.
어, 어, 나도 그 씻어야겠네. 어, 아, 네.
아, 평소에 씻은 거였어?
어, 음. <laughs>
금방 만나요. 올드카의 하이브리드 느낌. 12인치 태블릿을 넣어서, 이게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럼 화면을 반가리로 해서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비게이션을 활용하면서 속도 게이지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부드러운 코너링. 와, 미쳤다. 저는 몰랐는데 이 프라이드가 1300cc더라고요. 60마력. 그러다 보니까 소형차 할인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아쉽게도. 하지만 역으로 생각을 하면은 연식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힘이 좋아요. 아, 저기 나오시네요.
아이고, 못 뛰네. 아우,
프라이드보다 더 연식이 되신 우리 넌 나의 프라이드.
넌 나의 프라이드.
<laughs>
<laughs> 프라이드 치킨 먹고 싶어.
우리 리더님 얼굴에 보면은 버듬 같은 거지 피어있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얘보다 어리잖아.
치약인가? 여기 흰색 묻었어.
어, 치아, 어, 치아.
치약.
아유.
누가 옆에서 안 챙겨주나 보네. <laughs>
근데 내비게이션이 안 움직이네?
내가 서 있으니까.
<laughs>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게 97년도부터 생산된 모델인데 얘는 98년형 프라이드.
음, 음, 음.
하지만 최초 등록일이 99년 8월이야.
어이구.
그래가지고 그거 보면은 얘가 99년도까지만 생산이 됐거든.
음.
진짜 최마지막에 생산된 차다.
아, 마지막 프라이드다.
마지막 프라이드야. 진짜.
아,
그러니까 최신형이 맞는 거지. 어저께 한 200km를 주행을 해보니까 아, 많이 피곤하더라고.
너무 좋아? 아, 아,
<laughs> 몸이 엄청 피곤하더라고.
아. <laughs> 아니, 속도는 최대 속도가 얼마까지 나와?
<laughs> 이따 한번 보여줄게.
어,
최첨단.
어, 최첨단 이미지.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은 이게 프라이드인가? 이게 뭔가 무슨 차인가?
테슬라, 테슬라, 테슬라.
누가 봐도 테슬라는 아닌데 테슬라 같아?
아니야, 테슬라인데? 어, 테슬라야.
얘가 배터리가 많기 때문에 충전 없이 주행을 할 수가 있지.
어,
뭐 케이블 이렇게 달고 주렁주렁 할 필요도 없고.
아, 어이구, 아이고.
요거 입고 없고 차이가 상당히 커, 느낌이.
아이고. 근데 잘 달리네.
아, 잘 달리지.
근데 속도는 나지 않는데 엄청 잘 달리는 거야. <laughs> 아, 시속 100km 달리는 줄 알았어.
체감적으로 최첨단 이제 하이브리드로 어?
아우, 하이패스까지.
하이패스
아이고,
보이지? 이게 지금 정품이거든.
아우, 어. 그러니까 요거를 이 사람이 단 거야? 아니면 본인이 단 거야?
단 거야, 단 거야.
아, 진짜.
이거 전에 차주가 이것까지 다 달았는데 몰랐는데 요거를 달기 전에 등록을 해야 됐네 또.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고속도로에 보면 하이패스 등록하는 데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거기 직접 기기를 들고 와서 등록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설치를 했다 하더라고.
어, 어, 그렇지. 오, 오, 98, 99, 100.
98, 100, 근데 또 규정 속도 지켜야 되니까 일단 100까지는 무리 없이 나간다.
오, 그렇지. 어. 야, 사람들이 신기하겠다. 프라이드 M인 줄 알겠네.
프라이드 N.
어,
<laughs> 조만간 내가 이제 하이브리드로 나름 튜닝 아닌 튜닝을 할 예정이라서
아, 잘 달리네.
잘 달리지.
어,
승차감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
오, 승차감 좋아. 아니, 이 차는 다 타고 다녔는데 뭐.
그리고 솔직히 98년형이면 그렇게 오래된 느낌은 아니야.
어, 어, 그럼. 오래됐지.
오래됐나?
<laughs>
<laughs> 뒤태보다도 앞에 헤드램프랑 있는 게 아기자기한 게 그게 너무 레트로하고 이쁘더라고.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디자인을 너무 잘했네. 아니, 진짜 오래돼도 오래된 차 같지 않아.
이게 마지막, 그러니까 0이잖아. 젊은 세대를 공략한 프라이드 Y다 보니까는, 그치, 당시에 형님을 공략했던 차이니까.
그러니까 나를 공략한. <laughs>
형님은 알지. 형님 그때 젊은이였으니까.
프라이드, 프라이드.
프라이드 타고 의정부 떡볶이 맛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주 맛있겠네요. 아주. 나 어디 뭐 신라호텔 가는 줄 알았지.
아, 신라호텔 가는 줄 알았다고. 미안해, 형. 내가 다음에는 돈 많이 벌어서 신라호텔로 모실게. 알았지?
드셔, 드셔. 드셔. <laughs> 아까 실망이라고 신라호텔 가는 거 아니었어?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신라호텔 떡볶이집이 또,
아, 우리 형님 또 신라호텔에서만 떡볶이를 드시다 보니까 당연히 신라호텔 갈 줄 알았겠지.
아. <laughs> 내비게이션에 디지털 계기판에 아날로그 계기판에 핸들을 약간 이렇게 거꾸로 달려있는 것 같네, 느낌이.
아니, 이게 원래 정상이야, 이게.
그러니까
원래 이런 디자인으로 돼 있지.
카오디오에 음료수도 두 개나 꼽을 수 있고.
그치.
와.
여기 요즘 차에서 보기 힘든 재떨이도 있어.
아, 그러니까 맨날 그 댓글다리 던지고 그랬잖아.
근데 이거 지금,
야, 오토 윈도우네.
그치.
아, 이렇게 한번 눌러서 내리면.
쭉, 아, 안 되지, 그건 안 되지. 근데 올릴 땐 얘가 힘이 조금 버겨서 <laughs> 천천히 올라가.
아이고, 이렇게 손가락 걸리면은,
오토로. 뺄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올라가는 거지, 이제.
야, 아유, 그렇구나.
안전을 생각하는 거지.
아, 스무스하다.
스무스해. 스무스해.
드라이빙이, 뭐 이렇게, 바닥에 진동도 올라오지 않고, 일단 승차감 합격.
승차감 합격.
그리고 외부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아.
약간 그 엔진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그냥 무난하다.
아, 뭐 이 정도는 뭐, 요즘 차도 들려. 그리고 이걸 설치하니까 최신식 차 같고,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만남 같은 느낌이 들지.
안에 이 카오디오 시스템. 이 카오디오로 블루투스 연결까지 가능하고.
그치, 그치.
아, 좋네.
이게 볼륨을 올리는 거 여기 되게 익숙하다 보니까 누르는 순간 크락션이 빵 울려.
어, 그렇지.
크락션이야, 크락션.
그렇지.
여기 눌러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크락션이 있어.
여기 눌러봐봐. 안 돼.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평상시대로 못 하겠네, 그러면?
나는 눌러본 적이 없네.
맨날 이렇게 성질 부리듯이 누르잖아.
안 눌러. 안 눌러. 그리고 비상 깜빡이는 여기 있어.
오, 오, 그게 신기하네.
아날로그 버튼이야.
오, 오, 비상 깜빡이가 그게 있네. 그거 신기하다.
비상 깜빡이 여기 있어.
뒤에 와이퍼도 이쪽에서 아까.
요걸로 수동으로 하고, 열선, 후방 우리 열선도 이걸로 켜고,
그렇지. 야, 어, 어우,
그리고 요거 안테나 있어, 안테나 올리는 거. 라디오 안테나.
안테나. 응.
아, 이 재밌는 거 보여줄게. 자, 조용해봐.
안 하. 아. 재미없는데?
봐봐. 문 잠가 볼게.
<laughs> 어. 오.
오.
소리가 무슨 전투화로 한 10명 떼거지로 걸어갈 때 그 느낌이야.
그리고 옆에 또 그렇지.
우드로 해가지고.
왜냐면 이게 진동이 이 스피커가 울리잖아. 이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흡음재라고 하지.
아, 요 안에 이미 또 흡음재로 다 방음 처리했더라고.
이걸로 나무로. 그치? 어, 그러니까 이 나무가, 그러니까 좋은 스피커를 보면은 플라스틱이 아니라 나무로 돼 있잖아.
그치, 그치.
아,
아, 여기 위에도 다 우드 트림으로 다 해가지고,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상당히
굉장히 이게 앤틱하게 만들었네.
앤틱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리면서 사운드도 빵빵하고.
그러니까. 진짜 사운드가 대박이네. 그러니까 카오디오 자동차라고 볼 수 있겠지.
다시 한번 들어볼까?
음악이 선곡이 잘못된 것 같아. 이게 확실히 소리가 좋네.
아, 인정. 소리 들려? 어때요?
어우, 나 후진해요 하는 것 같네.
후진합니다. 어땠어요?
아주 좋았어.
좋았어?
아, 아니, 너무 귀엽네. 예뻐. 오, 이거 멋지다.
이거 테슬라도 안 되는 거야 이거.
야, 안테나 집어넣어 주세요. 오, 이걸로 이렇게 가까이 보러 간 다음에 딱 공격할 수 있겠네.
한번 봐봐.
<laughs>
자, 들어간다. <laughs> 자, 지금까지 500만 원에 구매한 나의 꿈 나의 차 프라이드였습니다.
어, 아, 아,
다음에 하이브리드로.
야, 멋지다.
오, 프라이드. 자, 서두르지 말고.
네, 안전운전 알아요. <laughs>
온 가족의 편안한 여행, 안전운전으로 지켜주십시오.